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삼 일을 울었습니다. 눈이 퉁퉁 부어서 앞이 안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아버지 곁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밤 빈소를 지키는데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장례 끝나면 바로 집으로 와. 할 얘기 있어. 할 얘기. 그 말투가 이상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힘들지? 괜찮아? 그 정도는 했을 텐데. 차갑고 사무적인 목소리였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낯선 향수 냄새가 났습니다. 제 향수가 아니었습니다. 거실에 남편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처음 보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십 대 후반쯤 되어 보였습니다. 제 소파에 앉아서 제 컵으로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어, 왔어? 남편이 말했습니다. 마치 친구 집에 놀러 온 사람한테 하는 것처럼. 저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이쪽은 정세라 씨, 내 사업 파트너야. 사업 파트너. 그 여자가 저를 보며 웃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많이 들었어요. 언니. 처음 보는 여자가 저를 언니라고 불렀습니다. 그 순간 알았습니다. 사업 파트너가 아니라는 걸. 여보, 앉아. 얘기 좀 하자. 남편이 소파를 가리켰습니다. 저는 앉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어서 앉은 거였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정리하자. 정리. 팔 년 결혼 생활을 정리하자. 세라가 임신했어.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너도 알잖아. 우리 사이에 애가 없었던 거. 난 아이가 필요해. 사업 때문에라도. 남편이 말을 이었습니다. 미안하다고는 안 할게. 어차피 우리 사이 식은 지 오래됐잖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장례식 끝나고 돌아온 집에서 이런 말을 듣게 될 줄은. 그때 그 여자가 입을 열었습니다. 언니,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위로하는 척하는 목소리였습니다. 저도 언니 입장 이해해요. 근데 어쩌겠어요. 사랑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사랑. 제 남편을 빼앗아 놓고 사랑이라고. 아, 그리고 언니. 그 여자가 일어나더니 제 방으로 걸어갔습니다. 제 화장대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서랍을 열었습니다. 이거 예쁘다. 진주 목걸이네. 제 심장이 멎었습니다. 그건 엄마 유품이었습니다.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주신 거였습니다. 언니, 이거 놔줘도 돼요? 그 여자가 목걸이를 들어 올리며 말했습니다. 어차피 나가실 거잖아요. 이런 거 들고 가봤자 짐만 되잖아요. 저는 일어섰습니다. 그건 안 돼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건 엄마 유품이에요. 그 여자가 피식 웃었습니다. 에이, 언니, 너무 그러지 마세요. 어차피 가짜 진주잖아요. 진짜였으면 제가 달라고 했겠어요? 가짜. 엄마가 평생 아끼던 목걸이를 가짜라고. 남편이 끼어들었습니다. 수진아, 그냥 줘. 어차피 내가 가져가 봤자 뭐하게. 친정도 빚더미인데. 친정 빚. 그 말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장인어른 사업 말아먹은 거 몰라? 돌아가시면서 빚만 남기셨잖아. 남편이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뭘 요구할 수 있겠어. 위자료? 재산 분할? 웃기지 마. 그때 남편이 테이블 위에 있던 봉투를 집어들었습니다. 아버지 유품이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받아온 거였습니다. 낡은 유에스비 하나와 서류 몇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장인어른이 남긴 거? 남편이 봉투를 뒤적였습니다. 유에스비를 꺼내 들었습니다. 뭐야? 허접한 유에스비 하나네. 그리고 서류를 훑어봤습니다. 뭐, 특허? 바이오? 남편이 코웃음 쳤습니다. 장인어른이 무슨 특허야? 사기당한 거 아니야? 서류를 바닥에 던졌습니다. 유에스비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장인어른은 죽어서도 쓰레기만 남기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 끊어졌습니다. 수진아, 남편이 저를 봤습니다. 내일까지 짐 싸서 나가. 세라가 여기서 살 거야. 내일. 제가 팔 년 동안 살던 집에서 하루 만에 나가라고. 갈 데 없으면 고시원이라도 가. 내 친정은 빚쟁이들 때문에 못 가잖아. 남편이 일어섰습니다. 아, 그리고 살림살이 손대지 마. 다 내 돈으로 산 거야. 그 여자가 제 옆을 지나가며 말했습니다. 언니 수고했어요. 팔 년 동안. 웃으면서 제 얼굴을 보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방에서 짐을 쌌습니다. 울면서 쌌습니다. 적어도 그렇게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은 차갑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국내 일 위 회계법인 수석 출신, 그게 저였습니다. 남편은 몰랐습니다. 제가 왜 전업주부가 됐는지. 결혼 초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자가 돈 버는 거 별로야. 집에서 살림이나 해. 저는 웃으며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남편을 사랑했으니까요. 남편이 원하는 아내가 되고 싶었으니까요. 팔 년 동안 바보처럼 살았습니다. 멍청한 척, 무능한 척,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하지만 이제 끝입니다. 저는 짐을 싸면서 방안을 둘러봤습니다. 화장대, 침대, 옷장, 팔 년 동안 제가 가꾼 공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저 여자가 살겠다고, 제 화장대를 쓰겠다고, 제 침대에서 자겠다고. 저는 천천히 가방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초소형 카메라, 고성능 녹음기, 회계법인 다닐 때 비리 조사용으로 쓰던 장비였습니다. 혹시 몰라서 아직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울면서 짐을 쌌습니다. 적어도 거실에서 보기엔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제 손은 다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화장대 거울 틈, 카메라 하나, 침대 밑 녹음기 하나, 거실 액자 뒤 카메라 하나, 안방 에어컨 위 카메라 하나. 삼십 분 만에 설치를 끝냈습니다. 모든 영상은 제 핸드폰으로 실시간 전송됩니다. 새벽 이 시 남편과 그 여자는 안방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남편이 던진 서류와 유에스비가 바닥에 있었습니다. 쓰레기통 옆에 굴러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주었습니다. 장인어른은 죽어서도 쓰레기만 남기네. 남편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유에스비를 가방에 넣었습니다. 서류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새벽 거리를 걸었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친정은 빚쟁이들 때문에 갈 수 없었습니다. 친구 집에 신세 질 수도 없었습니다. 부끄러웠으니까요. 이십사 시간 찜질방에 들어갔습니다. 구석자리에 앉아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씨씨티비 앱을 켰습니다. 안방이 보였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가 제 침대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제 이불을 덮고 제 베개를 베고 저는 핸드폰을 껐습니다. 가방에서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노트북에 연결했습니다. 파일이 열렸습니다. 폴더가 하나 있었습니다. 딸에게. 저는 클릭했습니다. 문서 파일이 있었습니다. 열었습니다. 수진아, 아빠가 미안하다. 아버지의 글이었습니다. 사업이 어려워서 너한테 손 벌릴 수가 없었다. 빚쟁이들한테 쫓기면서도 이것만은 지켰다. 스크롤을 내렸습니다. 이십오 년 전 아빠가 개발한 바이오 신약 특허다. 그때는 기술이 앞서가서 아무도 안 알아줬어. 그래서 묻어뒀다. 심장이 빨라졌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더라. 이 기술 지금 시장 가치가 이천억이 넘는다. 아빠가 직접 확인했어. 이천억. 손이 떨렸습니다. 특허권 양도 서류랑 비상장 주식 증서도 같이 넣어뒀다. 전부 내 이름으로 해뒀어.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수진아, 행복해라. 아빠가 항상 응원한다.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아버지, 평생 실패한 사업가로 살았던 아버지, 빚쟁이들한테 쫓기면서도 이걸 지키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저를 위해서. 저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서류를 확인했습니다. 특허권 양도 증서, 비상장 주식 증서 전부 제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공증까지 되어 있었습니다. 법적으로 완벽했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찜질방 구석에서 혼자 웃었습니다. 장인어른은 죽어서도 쓰레기만 남기네. 남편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고마워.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버려줘서. 핸드폰을 다시 켰습니다. 씨씨티비 앱을 열었습니다. 안방이 보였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가 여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말했습니다. 잘 자, 여보. 그게 내 마지막 평화로운 밤이 될 테니까. 일 부 끝. 예고 이 부 마이너스 함정. 수지는 고시원에 숨어들어 씨씨티비로 남편과 상간녀를 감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이천억 유에스비를 찾아 쓰레기장을 뒤지는 꼴불견을 지켜봅니다. 그 유에스비 어디 갔지? 그게 있어야 대출이 나온대. 남편의 절규가 시작됩니다.